레디, 액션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왜 불편하냐면, 한번 생각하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내가 그 사람 싫다고 했는데 우리 지금 먹은 커피가 그 사람이 준 거잖아, 그지? 아, 넌 쿨하니까 내가 이해를 해. 그 쿨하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. 쿨하니까 그 커피는 커피고 연인은 연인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, 그지? 근데 날 사랑하면 한 번쯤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? 응? 관심이 있다면 한 번쯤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? 난 그게 지금 불편하다는 거야. 너랑 같이 있는 게 불편하다는 게 아니라 왜 그걸 생각 못 했을까? 난 그게 불편하다는 거야, 지금. 아씨, 맨날 이래, 맨날. 응? 아, 분위기 망쳐서 미안하다. 내가 찌질했어. 아, 커피 가져올게.
컷.